2월 23일 월요일 오늘양식 제목은 선한 싸움을 싸우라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내 아들 디모데야라고 불렀습니다. 그만큼 아끼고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바울은 다시 한번 앞에서 경계한 내용을 상기시키며 두 가지 방향으로 격려하고 있습니다. 찬송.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첫째, 선한 싸움을 싸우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거짓 교사들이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하고 복음 진리를 가르칠 것을 명했습니다. 바울은 이 교훈으로 디모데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안수받을 때 바울을 통해서 받은 예언의 말씀을 힘입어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했습니다. 디모데는 젊었지만 영적인 권위를 인정받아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고 에베소 교회의 책임 감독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디모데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을 귀히 여기고 영적 사령관으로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허탄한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로 양들을 미혹하는 원수들을 적극적으로 물리치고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진리를 담대하게 가르치라고 권면했습니다. 오늘날도 인본주의와 물질주의 등 거짓 사상으로 무장한 이단들이 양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는 분명한 복음 진리를 굳게 지키고 가르쳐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전파의 직분을 귀히 여기고 담대하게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복음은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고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둘째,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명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버리게 하고 착한 양심을 버리고 타락한 본성대로 살도록 유혹했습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는 이미 믿음에서 떠났습니다. 후메내오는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고 주장하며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6, 17절. 이들은 이미 교회의 징계로 공동체에서 추방되어 사탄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사탄에게 내어주었다는 말은 장로의 회에서 징계하고 출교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교회의 징계를 거부하는 신자는 교회에서 친교할 수 있는 권리를 박탈했습니다. 이는 성도의 공동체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죄악을 발견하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징계를 통해서 그 영혼이 회개하고 더 이상 하나님의 교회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단들은 망령되고 헛된 말로 복음 진리를 훼손합니다. 그들의 말에 미혹되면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양심이 마비됩니다. 그래서 점점 경건치 아니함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지키고 착한 양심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이 싸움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끊임없이 미혹해오는 거짓된 사상과 싸워서 자신을 지켜내야 합니다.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여 양들을 지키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제가 더욱 깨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복음 진리를 수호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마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찬송 360장. 행군 나팔 소리에 나인숙 사모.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